겨울행 이근배. 대낮의 통설은 나를 취하게 한다. 나는 정처 없다. 산이거나 물이거나 나는 비틀거림으로 또 다닌다. 쏟아지는 눈발이 앞을 가린다. 눈발 속에서 초가집 한 채가 떠오른다. 아궁이 앞에서 생소를 떼시는 어머니. 어머니, 나는 눈이 많이 내린 이 겨울 가고 싶은 곳이 있습니다. 나는 그곳에 가서 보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. 여름날 당신의 적선에 베이던 땀과 등잔불을 끈 어둠 속에서 당신의 얼굴을 타고 내리던 그 눈물을 보고 싶습니다. 나는 술 취한 듯 논길을 갑니다. 서래목 쓰러진 자리, 생솔 가지를 꺾던 눈밭의 당신의 언발이 짚어가던 발자국이 남은 그 땅을, 그 땅을 찾아서 갑니다. 헌 누더기 옷으로도 추위를 못 가시던 어머니, 연기 속에 눈 못 뜨고 떼시던 생솔의 타는 불꽃의 저녁 나절의 그 모습이 떠올려지는 눈이 많이 내린 이 겨울, 나는 자꾸 취해서 비틀거립니다.